레위기 십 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힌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특권에는 분명히 권리도 있지만 해야 될 의무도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큰 사명을 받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지도력으로 위임받아 세워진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사람들이어야 했습니다. 위임식과 첫 제사 후 아론 집안은 물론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어질 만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큰아들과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를 잘 둔 덕분에 굉장히 출세했다면 출세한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계약 체결 후 하나님께서 칠십 인의 장로를 부를 적에 아론과 모세와 더불어 초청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초대 성직에 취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행하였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처음으로 십 장의 일 절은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첫 번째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을 살라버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두 절에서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에 삼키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입니까? 기쁨과 축제의 분위기가 한순간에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성경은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 이유가 성막에 들어가 향로에 분향할 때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추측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추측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규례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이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방식으로 제사를 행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진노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구원과 심판으로 나타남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멋대로 드리는 예배, 내가 원하는 불을 사용하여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닌 자신의 방법과 생각을 의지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입니다. 그 죄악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은 거룩하게 세워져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준엄하게 심판하고 있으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에 있어 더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결과가 마치 자기의 사역과 능력에 달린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에게 어떤 특별함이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 우리는 교만해지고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생각대로 예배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나를 위한 예배를 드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삼 절을 보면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거룩함을 받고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삼 절을 보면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거룩함을 받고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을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룩하고 영화롭게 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후 남은 사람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헤쳐나갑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세가 나섭니다. 모세는 아론의 친척들을 불러 나답과 아비후의 시체를 진 밖으로 옮기고 아론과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는 이 죽음에 대해 애도하지도 말고 장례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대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규례이기 때문입니다. 온 백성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은 부모와 자녀가 죽었다 하더라도 제사를 부정하게 할 수 있는 일체 행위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 일반적인 죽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심판을 받은 죄인들을 위해 슬퍼하고 애도하게 되면 마치 하나님은 죄인을 미워하시고 제사장은 죄인을 긍휼히 여기는 것으로 생각될 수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이런 오해를 하지 않도록 아론뿐만 아니라 아론의 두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대제사장에게 요구되는 엄격한 기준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는 이 일로 슬퍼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하여 슬퍼하라는 말씀이라기보다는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고 그 죄에 대해서 슬퍼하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생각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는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생각되어 슬퍼하곤 합니다. 그 긍휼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에 우리가 익숙해진다면 우리 역시 나만의 불과 나만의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오해하며 나갈 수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훼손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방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기억하고 듣고 청종하는 귀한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게 더 철저하게 그 말씀과 규례를 지키기 원하시고 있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면 먼저 우리가 거룩해야 합니다. 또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먼저 깨끗해져야 하고 깨끗한 제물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속된 세상 가운데 어떻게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 혹은 부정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다시 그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 십오 장이 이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줍니다. 제사장은 이 정결법에 따라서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또 깨끗한 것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칫 나답과 아비후처럼 부정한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가 큰 화를 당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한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며 날마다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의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주의 말씀을 듣고 내 뜻대로 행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이 이끄시는 삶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거룩함을 이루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의 문제를 내려놓고 온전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